연휴가 끝난 뒤 출근길이 다시 시작됐습니다만 공기가 아주 차갑습니다. 지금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한파특보도 내려져 있는 상황인데요. 지도를 보시면 보라색이 영하 십 도, 파란색이 영하 오 도 안팎까지 떨어진 지역들입니다. 서울도 영하 오 점 구 도까지 기온이 내려갔고요. 파주와 대관령도 영하 십 도 안팎의 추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전국의 하늘 푸르게 드러날 텐데요. 이렇게 맑은 하늘이 이어지다 보니까 날씨는 갈수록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동쪽 지역의 건조특보도 갈수록 확대 강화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포항과 경주로도 건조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들 지역에 계신 분들은 특히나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 그저께 내린 눈이 녹지 않아서 곳곳이 빙판길인 곳이 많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고요. 오늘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으로 무난하겠습니다. 낮 기온 보시겠습니다. 서울이 영 도, 대전 삼 도, 춘천 이 도인데 실제 느껴지는 온도는 영하권을 가리키겠습니다. 광주와 창원은 육 도, 부산 팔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기온은 점차 내림세를 보이면서 토요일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토요일엔 충청과 호남, 제주 지역으로 눈과 비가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